안녕하십니까 형님들. 지금 어 칠월 일일이 됐는데 이거 이벤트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밤까마귀 행운 출석 해가지고 백십 개 소환권 최대한 주니까
만도가 샀어? 그 메로빈 거? 아, 오케이. 내가 말할게.
이거 고요. 그 다음에 영광의 출석 광휘까지 주고 광휘 장신구까지 줍니다. 형님들 출석 꼭 잊지 말고 하세요. 그리고 지령, 지금 뭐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재밌게 소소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지금 수금 육 층 파티 사냥 중, 그리고 시즌 패스가 새로 나왔어요. 이건 뭐 이벤트라고 할 수는 없는데 보상이 너무 좋아서 살 수밖에 없는, 매달 이렇게 육만 육천 원을 사야 될 것 같네요. 이게 참 여기에 다이아도 좀 껴주지. 다른 패스권보다 좀 비싸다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들은 다 패키지들입니다. 오늘 초기화 돼가지고 하나도 산 게 없습니다. 이게 나름 조금씩 그냥 한, 한 달에 일, 이십 정도로 소소하게 하면서 저희 보스도 잡고 하니까 형님들 룩서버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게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사용길드로 오세요. 사용길드 모집드립니다. 저희 룩서버 사용 같이 게임하실 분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